독학 일본어 중급 1. 오늘은 정도부사를 오랜만에 공부해 볼게요. 자, 이전에 7편까지는 초급 5에 넣었었지만 그냥 중급 1에서 8부터 마저 공부를 할게요. 자, 정도부사는 말 그대로 어떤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 자, 오늘 배울 거는 かなり, だいぶ, ずいぶん, そうとう, けっこう. 요거 자, 다섯 가지나. 참고로 여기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한자로 그냥 쓴 이유는 이게 좁아가지고 그래서 그런 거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자, 아무튼 자, 이 다섯 가지 굉장히 비슷한 맥락인데 약간 디테일이 좀 달라요. 그걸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대표적인 아이 かなり. 뭐 여러 가지 해석 가능하지만 뭐 대표적으로는 꽤 이렇게. 자, 그 옆에 있는 だいぶ 이것도 꽤로 많이 해석이 돼요. 이 두 개부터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자, かなり는 이런 느낌이에요. 좀 주관적으로 나의 느낌을, 나의 의견을 반영한 표현이에요. 자, 이 かなり의 특징은 통상적인 정도, 즉 평균치와 갭이 상당히 크다. 이런 상황에서 かなり를 쓸 수 있어요. 근데 그 갭이 크다는 게 주관적인 판단 하에서 말하는 거죠. 자, 반면에 だいぶ는 좀 객관적이에요. 자, 근데 이 だいぶ의 특징을 잘 보시면 주로 뒤에 정도의 변화를 나타내는 문장이 들어와요. 그런 상황에서 주로 써요. 자, 예문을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일단 자, 今年の夏はとても暑いです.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랑 좀 비교를 해볼게요. 今年の夏はかなり暑いです. 자, 今年는 올해죠. 올해 여름은 무척 덥습니다. 그리고 올해 여름은 꽤 덥습니다. 둘 다 당연히 되죠. 제일 무난한 건 이 とても. 그래서 처음에 배웠던 거. 이거는 그냥 그 정도가 이 여름의 더위의 정도가 강하다고 얘기하고 있다면 かなり는 평균치, 통상적인 정도, 여름이 덥긴 하지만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운 느낌. 근데 통상적인 정도보다 크다는 게 주관적이에요. 주관적인 감정으로서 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둘 다 맞는 문장이에요. 다만 화자가 이 문장을 만든 사람이 어떤 감정을 넣고 싶은가 그 차이일 뿐이에요. 둘 다 틀리지 않아요. 이게 헷갈리시면 그냥 이걸 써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괜찮아요. 자, 그리고 だいぶ도 같이 비교를 해보자면 だいぶ暑いです. 해석하면 오, 꽤 더워요. 자, 이 문장도 괜찮아요. 너무 좋은데 주로 だいぶ는 이런 문장보다도 뒤에 이런 식의 문장이 많이 붙어요. 자, だいぶ暑くなりましたね. 해석하자면 이런 거. 꽤 더워졌네요. 자, 여러분 비교해보세요. 이 위의 문장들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냥 暑いです. 그리고 暑くなりましたね. 어떤 차이가 있죠? 이거는 지금 결과물로서 현상을 얘기한다면 이건 어때요? 더워졌다, 暑くなった. 어때요? 변화죠. 이런 식으로 주로 어떤 정도가 크게 변화했을 때 그런 문장에서 だいぶ가 많이 등장해요. 뭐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이런 데다 쓰면 안 된다. 이런 게 아니고 주로 이런 식으로 많이 쓴다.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자, 예문을 보면 그냥 痛そうです 해도 되는데 엄청 크게 부딪힌 거예요. かなり痛そうです. 꽤 아플 것 같네요. 우리 痛そう 배웠죠? 복습. 자, 예를 들어서 집 앞 전봇대에 어떤 아저씨가 있는 거예요. 뭔가 작업 중이라서 무슨 작업 하시나요? 물어봤더니 かなり大きい工事になりますよ. 제가 하는 이 작업은 꽤 큰 공사가 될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かなり. 주관적인 느낌이죠. とても 써도 돼요. 아니면 그냥 다 빼고 그냥 大きい工事になりますよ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내가 주관적으로 꽤 크다 이렇게 말해주고 싶을 때 かなり를 붙여주시면 되세요. 자, かなりの確率で当たります. 자, 確率 확률, 当たる는 복권 같은 게 당첨된다. 当たる. 자, かなりの確率. 자, 이건 좀 의역이 필요한데 꽤 큰 확률로 당첨됩니다. 이 큰은 생략돼 있어요. 꽤 큰 상당한 확률로 당첨됩니다. 이런 뉘앙스죠. 이런 식으로 かなり는 명사로도 활용이 가능하긴 해요. 자, 회사에서 뭔가 일을 시켰어요. 근데 제출을 해야 되는데 죄송해요. かなり遅くなりました. 죄송해요. 꽤 늦어졌습니다. 이렇게. 자, 이 문장 당연히 だいぶ로 바꿀 수 있어요. だいぶ遅くなりました. 이런 상황에서 사실 だいぶ를 좀 많이 쓰긴 해요. 왜냐면 かなり는 조금 감정이 많이 들어있다면 だいぶ는 かなり보다는 조금 캐주얼하게 부담 안 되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だいぶ 예문을 보시면 특히 なる 같은 게 많이 등장해요. 왜냐면 좀 변화를 나타낼 수 있으니까. だいぶ上手になりました. 저 이 훌라후프 연습했더니 꽤 능숙해졌습니다. 잘하게 되었습니다. 변화가 있죠? 꽤 변한 거예요. 자, 임신한 지인이 있는데 예전에 봤을 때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배가 꽤 불렀어요. 그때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죠? 以前よりだいぶ大きくなりましたね. 이 배는 굳이 안 넣어도 돼요. 그냥 배를 보면서 얘기하면 되겠죠? 이전보다 꽤 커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정말 だいぶ를 많이 쓰는 예문이에요. 이런 식의 얘기할 때는 だいぶ가 꼭 들어와요. 新しい会社にだいぶ慣れてきました. 그냥 慣れました 해도 되는데 くる까지 붙여서 慣れてくる까지 해서 慣れてきました를 만들어 봤어요. 자, 새로운 회사에 꽤 익숙해졌습니다. 慣れる. 익숙해지다, 뭐 익숙하다. 자, 그래서 익숙해진 거기 때문에 てくる를 붙인 거예요. 그렇게 해온 느낌으로 てくる. 자, 이것도 변화가 느껴지죠? 이런 문장에서 특히 だいぶ를 많이 써요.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래서 だいぶ를 붙인 예문을 다 비교를 해보자면 이런 식으로 변화가 느껴져요. なる를 쓴다든지 てくる를 쓴다든지. 그래서 이런 거를 눈여겨보시면 여러분 だいぶ는 쉽게 인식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나머지 세 개죠. 일단 요것부터 먼저 볼게요. 얘는 ずいぶん. 제가 이거 칸이 좁아서 한자 썼다 그랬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거는 이런 뜻이에요. 꽤, 꽤나, ずいぶん. 이것도 조금 주관적인 느낌의 표현인데, 자, 적합하고 적당한 정도를 좀 넘었다는 뉘앙스, ずいぶん. 적당한 정도가 포인트예요, 여러분. 자, 그리고 생각한 것과 좀 달랐다는 뉘앙스까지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놀라워요. 내가 놀라려면 좀 주관적인 판단이 필요하니까. 자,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는데 시계를 보니까, 작업을 마치고 시계를 보니까 ずいぶん時間がかかった. 時間がかかる. 시간이 걸리다 이죠. 자, 꽤 시간이 걸렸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 예상한 것보다. 이런 식의 뉘앙스예요. 자, 특히 이런 문장에서 참 ずいぶん 많이 쓰는데 ずいぶん遠くまで来てしまった. 이렇게 멀리 올 생각은 없었는데 그냥 걷다 보니까 꽤나 멀리까지 와버렸다. 뉘앙스 여러분 가져가세요. 자, 또 비교해 볼게요. だいぶ上手になりました。ずいぶん上手になりました。 둘 다 괜찮아요. 근데 자, だいぶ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 사실이에요. 능숙해졌다는 거. 그 변화를 그냥 단순 사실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ずいぶん은 조금 달라요. 이거는 놀라워요. 특히 애니나 드라마 보시면 이 ずいぶん을 그냥 얌전하게 ずいぶん 이렇게 말 안 하고 ずいぶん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오버하면서 말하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왜냐? 이 ずいぶん에는 놀랍다는 뉘앙스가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ずいぶん. 자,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어요. 두 문장 별로 차이가 없죠? 한 끗 차이. 私は가 있고 없고 그 차이죠. 자, 이 두 문장 여러분들 읽어보세요. ずいぶん上手になりました。私はずいぶん上手になりました。 둘 중에 하나는 안 돼요. 당연히 밑에가 안 되겠죠? 왜 안 되냐면 이건 약간 놀라움의 뉘앙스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자신에 대한 판단에는 좀 사용하지 못해요. 조금 어색함이 있어요. 왜냐면 갑자기 내 자신 때문에 깜짝 놀라거나 그런 상황이 많진 않겠죠. 그래서 조금 어색함이 있어요. 물론 나를 객관화해서 남처럼 말할 때 만약 그런 상황이라면 뭐 적긴 하겠지만 그런 상황에서는 뭐 쓸 수도 있겠죠. 하지만 보통은 남에 대해서 얘기할 때 ずいぶん을 쓰시면 되세요. 이거 포인트. 자, 남은 두 가지도 같이 배워볼게요. そうとう, 結構. 자, そうとう는 한자를 보시면 상당이에요. 그래서 부사로 쓸 때는 뭐 상당히 이렇게 쓰시면 되시고, 자, 그리고 이 そうとう 같은 경우에 좀 특이한 게 대부분의 경우에 かなり랑 바꿀 수가 있어요. かなり랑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되세요. 다만 かなり보다는 조금 더 격식은 있어요. 그 차이가 있긴 하지만 문장상 뜻이 비슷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냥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자, かなり遅くなりました. 아까 있었던 예문이었죠? 그냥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이 한자 보세요. 상당, 相当遅くなりました. 상당히 늦어졌습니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자, 아까 나온 예문이죠? かなり痛そうです. 바꿀 수 있어요. 相当痛そうです. 상당히 아플 것 같네요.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相当 같은 경우에 나형용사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相当なマニアです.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배우분이 있어요. 그 사람 굿즈로 이렇게 가득한 거죠. 저 사람은 뭐 어떤 배우분의 상당한 매니아입니다. 이런 식으로 나형용사로도 활용 가능하다는 거. 참고로 명사도 가능하긴 한데 조금 결이 달라지긴 해요. 부사일 때와는 조금 맥락이 다르긴 한데 참고로 가져가세요. 100万円相当のプレゼント. 이건 한국말에도 있는 개념인데 100만 엔 상당의 선물 이렇게도 활용해 줄 수는 있어요. 명사로 활용하면 물론 부사랑은 뜻이 좀 많이 갈리긴 하지만 이것도 참고로 가져가시고, 자, 이렇게. 자, 相当는 かなり의 격식체 뭐 이 정도로 기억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結構. 結構 같은 경우에는 물론 해석 여러 가지 가능하지만 이런 느낌. 제법. 자, 예상보다 그 정도가 크다는 뉘앙스예요. 예상보다. 자, 그리고 만족하고 있는 뉘앙스로 많이 쓰여져요. 만족이 포인트예요, 여러분. 자, 예를 들면 安いのに結構美味しいですね. 자, 물론 とてもとても美味しいです 뭐 할 수 있어요. 근데 結構가 들어간 순간 좀 얼굴을 보세요. 만족하고 있죠? 그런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싼데 제법 맛있네요. 이런 거. 사실 이 문장에는 とても도 들어갈 수 있고 かなり도 들어갈 수 있고 다 들어갈 수 있는데 좀 맛있네요. 좀 만족스럽다. 이런 상황에서는 結構를 넣는 게 좋다는 거. 물론 해석은 다양하게 가능하죠. 싼데 꽤 맛있네요. 이렇게 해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자, 누군가가 이렇게 그림 그렸을 때 오, 結構絵が上手なんですね. 제법 그림을 잘 그리네요. 뭐 혹은 꽤 그림을 잘 그리네요. 요것도 가능하고 그림을 이 정도로 잘 그릴 줄은 몰랐지만 예상했던 것보다 꽤 잘 그리네요. 이런 뉘앙스예요. 자, 手を洗わない人が結構います. 이건 제가 최근에 좀 느낀 건데 화장실에서 은근히 手を洗わない人が結構います. 손을 안 씻는 사람이 꽤 있습니다. 오, 꽤 있더라고요. 좀 놀랍게도. 이건 어때요, 여러분? 예상과 좀 다르죠? 당연히 씻을 거라 생각했는데 안 씻는 사람이 꽤 있던 거예요. 예상과는 다르죠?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비교를 해볼게요. 누군가한테 몇 시에 일어났는지 물어본 거예요. 근데 6시에 일어난대요. 6時結構早いですね. 이것도 가능하고 6時ずいぶん早いですね. 둘 다 가능해요. 자, 근데 뉘앙스를 좀 살펴볼게요. 자, 해석만 보시면 두 개 비슷하죠? 결국 같은 맥락이에요. 어? 꽤 빨리 일어나네요. 둘 다 생각했던 것과 다른 상황에서 쓸 수 있어요. 이것도 ずいぶん도 생각했던 것보다 좀 다를 때 쓸 수 있고 結構 역시 생각했던 것과 좀 다를 때 쓸 수 있어요. 근데 디테일에서 살짝 다른 부분이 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結構早いですね. 이거는 생각했던 것과 다르다는 그냥 그렇다는 뉘앙스고 ずいぶん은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생각했던 것과 달라, 놀랐다는 뉘앙스. 이런 식으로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이건 정말 미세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냥 여러 가지가 있다. 그 정도만 기억해 주세요. 마무리를 하자면 이런 식으로 주관적 뒤에 주로 변화오고 놀랍고 이건 かなり의 격식체, 이거는 만족. 물론 참고로 結構는 제법뿐만 아니라 괜찮아요. 저 이미 만족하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結構です. 뭔가를 거절할 때도 쓸 수는 있긴 하지만 이건 부사로서 이렇게 활용이 된다고 기억해 주세요. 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천천히 차근차근 하나씩 내 걸로 만드시면 돼요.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